오늘 일부 예배에서는 열세 명이 입교 세례했고 삼 부 예배에서는 세례받는 자들만 있습니다. 이름 부를 때 그 자리에 대답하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신재호 씨, 신진오 씨, 이성옥 씨, 김해숙 씨, 서석자 씨, 김근자 씨, 천현미 씨. 오른손을 들고 예 서약합니다. 예 확신합니다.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한 달 동안 세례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서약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은 것 외에는 소망이 없는 줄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성령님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그러면 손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신재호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신진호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성옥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김해숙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서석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김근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천현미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세례 받으신 분들 그 자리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례 받으신 분 중 가운데 가장 연세가 높은 분은 삼십팔 년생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신재호, 신진오, 이성옥, 김해숙, 서석자, 김근자, 천현미 씨가 이제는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들이 서약하고 확인한 모든 고백이 일생 동안 변하지 않도록 이들을 주께서 지켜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믿고 남은 생의 저 천국 소망 가운데 바라보며 복되게 살아가는 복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되, 오늘도 이들을 전도하여 이 자리까지 인도한 모든 전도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며 이들이 삶을 살아갈 동안 마귀 사단이 일절 틈타지 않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이제는 오늘 세례받은 신재호 씨 외 일곱 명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봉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 시간 세례 증서 대표로 증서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세례 증서 천현미, 생년월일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생, 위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신앙 고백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기에 본교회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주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봉교회 집례 박희종 목사. 축하합니다.
예, 이제 축하, 꽃으로 축하할 때 뜨겁게 다시 한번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앉으시면 됩니다.